안녕하세요. 셰프진입니다. 자, 내일 미국 야구랑 한국 야구, 일본 야구 승패 예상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마이애미 대 신시내티 161, 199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신시내티 프렌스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. 예상 점수는 7.41 나옵니다. 언더 예상이 됩니다. 자, 워싱턴 대 뉴메츠 경기입니다. 292 128 221 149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뉴메츠 승으로 보고요. 오늘 예상 점수는 8.39 오버 보겠습니다. 뉴욕 양키스 대 시애틀 경기입니다. 148 223 <clears throat> 193 165 배당을 받았는데요. 두 팀이 최근의 승률은 비슷한데 <clears throat> 홈에서 승률이 양키스가 75, 시애틀이 52가 나옵니다. 그리고 팀워크 그리고 전력 변화 이런 걸 봤을 때도 양키스가 조금 앞선다는 점, 그리고 배당차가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0.4점, 0.5점 차가 나야 되는데 이 양키스를 밀어줬다는 점에서는 이 경기는 양키스 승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. 양키스 승, 마이너승 보겠습니다. 자, 클리블랜드 대 애리조나 경기입니다. 153 213 204 158 배당을 받았습니다. 최근의 승률은 두 팀이 같습니다. 최근의 승률은 두 팀이 같은데요. 지금 홈 승률이 여기가 56이 나오고 여기가 38이 나옵니다. 그리고 최근의 실점 부분에서는 최근의 실점력은 클리블랜드 더 많고요. 타점 변화는 애리조나가 많습니다. 이거를 최근의 홈 실점, 그다음에 타점 변화, 그리고 승률 변화, 전체 실점 변화. 이 경기는 애리조나 프랜성을 보겠습니다. 자, 미네소타 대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. 157, 205, 209, 15, 155 배당을 받았는데요. 전체적인 전체 득점, 최근 득점, 홈 득점 모두가 미네소타가 앞서고 있는데 최근 승률은 같습니다.
최근 승률은 같아요. 그런데 최근에 대한 실점은 디트로이트가 좋고 보스턴이 미네소타가 많고, 그리고 최근에 대한 타점 변화도 디트로이트가 좀 괜찮고, 전반적으로 봤을 때 미네소타랑 디트로이트 배당차가 0.8에서 0.9점이 나야 됩니다. 이 경기는 저는 디트로이트 프랜슨 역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텍사스 대 볼티모어 경기입니다. 151, 217, 207, 156 배당을 받았습니다. 최근 승률은 또 같고요. 근데 실점 면에서는 볼티모어가 조금 더 낫다는 점. 승률 변화는 텍사스가 훨씬 낫다는 점. 이 두 팀의 경기는 진짜 막상막하 데이터가 나옵니다. 근데 저는 이 경기를 볼티모어 프랜승으로 보겠습니다. 보리스 프랜승의 역배 한번 볼게요. 텍사스 승이 맞긴 맞는데 이게 왜 이렇게 나왔죠? 자, 휴스턴 대 보스턴 경기입니다. 146, 228, 198, 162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는 전체적인 부분에서 휴스턴이 다 앞서고 있습니다. 두 팀의 배당차는 보통 0.7에서 0.8점이 나와야 되는데 배당차는 정확하게 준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 이 경기는 휴스턴 승으로 그냥 보겠습니다. 배당이 적정하게 맞게 준 것 같아요. 자, 시카고 화이트 대 캔자스시티 경기입니다. 146, 228 배당을 받았고요. 이 두 팀의 배당은 배당차가 1점 정도 나야 됩니다. 많이 납니다. 그래서 0.8점 정도 차이를 준 거 보면은 맞게 줬다는 생각이 드는데, 좀 의심이 가는 점이 뭐냐면, 타점 변화를 따졌을 때는 캔자스시티 그렇게 나쁘지가 않는데, 예. 이 경기 캔자스시티 프랜스 한번 볼게요. 샌디에고 대 콜로라도입니다. 139, 247, 187, 170번 이렇게 샌디에고 승, 마연승. 자, 샌프란시스코 대 시카고, 다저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둘이 배당차가 0.8점 정도 나야 되는데 비슷하게 줬다는 점이 좀 의심이 돼요. 그래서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승, 프랜스 한번 볼게요. 시카고 화이트랑 캔자스 경기 왜 이렇게 의심되죠? 이 경기는 시카고 화이트 승으로 가겠습니다. 이거 승률 변화는 이거 에이 이대로 갈게요. 그대로 가겠습니다. 그냥. 자, 요코하마 대 히로시마 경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167, 191, 254, 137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게 왜 없죠?
요코하마 히로시마는 배당차가 0.3점에서 0.5점 차이가 나야 될 것 같은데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요코하마 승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야쿠르트 대 주니치 경기입니다. 156, 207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두 팀의 배당차는 0.55에서 0.6점이 나야 되거든요. 예, 맞게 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야쿠르트 승으로 가고 싶은데, 문제점이 뭐냐면 주니치가 타점 부분에 이런 부분에서 훨씬 더 지금 변화가 좋다는 점, 그래서 이 경기는 조금 의심이 가기 때문에 주니치 프렌승으로 갈게요. 전 이혼인데 소프트뱅크 경기입니다. 195, 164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 배당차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1.1 정도 차이가 납니다. 근데 이 경기를 배당차를 0.3점을 줬다는 게 좀 의심이 됩니다, 지금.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이혼엠 프렌승으로 가겠습니다. 왜냐면 배당 자체에서 좀 근소하게 차이를 줬다는 점이 의심이 갑니다. 그래서 이혼엠 프렌승으로 갈게요. 자, 라쿠텐 대 지바롯데 경기입니다. 155, 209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두 팀은 알 수 없는 관계에 배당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라쿠텐과 지바롯데 차이점을 크게 줬다는 점, 그래서 이 경기는 라쿠텐 승으로 뭔가가 쏠리고 있다는 점이 의심이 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라쿠텐 승으로 가겠습니다. 세이부도 오릭스 경기입니다. 211 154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두 팀의 배당차는 0.4에서 0.5가 나야 되는데 지금 배당차를 크게 줘버렸습니다. 크게. 이 부분에서는 오릭스가 강승으로 뭔가를 일을 일으켜 갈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오릭스 승, 마연승 가겠습니다. 자, 두산 대 삼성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162, 198 배당을 받았는데요. 삼성 오늘 감독이 자진 사퇴하고 하는 거 보니까 좀 의심가는, 이 두 팀의 배당차는 배당이 거의 별 차이가 없이 나와야지 그게 답인데 지금 차이를 좀 크게 줬다는 게 좀 의심이 됩니다. 이 경기가. 이 경기 1.79 대 1.89 정도 나와야 돼요.
두산에 몰아주기로 해서 하려고 했던 건지 아니면 팀별 분위기 때문에 이게 배당을 줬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분위기가 굉장히 의심이 가기 때문에 두산승으로 가겠습니다.
Wat iemand mensen.
롯데 대 LG 경기입니다. 247 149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두 팀은 배당차가 거의 엄청나게 크게 차이 나야 된다는 게 맞기 때문에 LG승으로 가겠습니다. 이런 게 꼭 한번 옆에 터지는데. 자, NC 대 KT 경기입니다. 두 팀의 배당차는 0.4점 정도 차이가 나야 되기 때문에 배당을 제대로 맞게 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경기는 KT 승으로 가겠습니다. 키움 대 신세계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신세계가 전체적인 흐름이 괜찮고 키움이 지금 정찬헌 투수가 나오는데 신세계한테는 많이 먹혔어요. 그래서 좀 의심이 간다는 점. 두 팀의 배당차는 0.5점 이상이 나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신세계 승으로 가겠습니다. 한화 대 기아 경기입니다. 241 141 배당을 받았습니다. 이 경기는 두 팀이 배당차가 1점 정도 나야 되는 게 정상이기 때문에 기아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경기 이거를 참고로 잘 하셔가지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